안녕하세요. 빠르게 tech 리뷰 그리고 tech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가 요즘 관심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인데요. 제가 테슬라 차량을 주문도 해둔 상태인데 아직 차는 오지를 않았는데 테슬라의 사이버 휘슬이 국내에 출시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처음에 제가 이 제품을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미 품절이 되었더라고요. 그런데 최근에 다시 이 제품을 판매하기 시작해서 제가 제 차 대신 먼저 테슬라 사이버 휘슬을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 미국에 처음 출시를 했을 때도 바로 품절이 되었고 중국에 출시를 했을 때도 품절이 되었던 제품이기 때문에 과연 뭔데, 무슨 제품인데, 사이버휘슬 호루라기잖아요. 사이버 휘슬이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궁금한 마음에 주문을 했습니다. 과연 테슬라의 액세서리는 또 어떤 패키징 등을 가지고 있을지도 궁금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테슬라의 로고가 심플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제품명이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바로 어제 배송이 되었기 때문에 빠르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 사이드에도 이렇게 테슬라라고 로고 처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제품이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패키지에도 그런 느낌을 반영을 한 것 같고요. 후하단에도 이렇게 제품 로고와 함께 이렇게 제품명이 적혀 있고 이 제품 중국에서 생산한 제품인 걸 알 수 있네요. 자, 그럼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상당히 궁금한데, 자, 오픈을 하게 되면 바로 이 제품이 테슬라 사이버 휘슬인데요. 아마 그냥 보시면 이퓨님 저거 왜 샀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의 디자인은 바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생각보다, 와, 이거 생각보다 꽤 묵직하네요. 이렇게 손으로 들었을 때 묵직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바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2023년에 일론 머스크가 출시를 하겠다고 얼마 전에 발표를 했죠. 사이버 트럭에서 영감을 받은 리미티드 에디션이고요. 제품의 소재는 스테인리스 스틸이 사용되었고 제품의 크기는 5.2cm 그리고 2.5cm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이 스테인리스 스틸이기 때문에 상당히 묵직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패키지를 제거하고 보면 이 앞쪽은 불 수 있는 이 입을 대고, 이거 입을 대고 불어도 되나? 자, 일단 불어볼게요. 자, 입을 대고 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 스테인리스 스틸에는 이 스틸 특유의 느낌과 함께 이렇게 hairline 디자인이 이렇게 반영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네요. 전체적으로 날렵하면서도 좋은 마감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스트랩을 걸 수 있게 이렇게 홈 처리가 되어 있는데 스트랩 정도는 하나 넣어줘도 될 정도의 가격인데 네, 스트랩은 별도로 들어있지 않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이 완성도가 좋기 때문에 자동차 위 등에 올려놓고 사용하거나 정말 휘슬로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요. 기능은 정말 휘슬 기능 하나밖에 없습니다. 분다고 해서 테슬라가 뭔가 문이 열리거나 테슬라가 저에게 온다거나 키 fob 등의 기능은 전혀 가지고 있지 않고요. Only 이건 정말 액세서리입니다. 휘슬이에요. 제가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난 이후에 기능이 가장 단순했던 제품이 오늘 보여드리는 테슬라 사이버 휘슬이 아닐까 싶은데요. 제발 제 차도 이제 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제가 이런 간단한 기능이 아니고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빨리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테슬라의 사이버 휘슬이 국내에서 판매가 시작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과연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제품 일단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